공평하게 겨루자. 보상이다.
아니 속도가 빠른데 이 정도면 미쳤는데? 왜냐면 지금 따로 버퍼가 붙은 게 아니거든요? 물론 격특 버퍼들 있긴 했는데 완매랑 진짜 찰떡이긴 하네.
그냥 엑스발리볼스 올타임 본인 등장 연출 고우크 홍조훈.
족발 리볼버. 아니 돌았어. 아니 이거 근데 시뮬 쓸 수 있나?
시뮬 개맛있겠다.
야 수렵 존나 재밌겠다 생각해보니까. 자기 턴 계속 받으니까 수렵에 격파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거기에 불더미의 밤에다가 그 다음에 공어 격특 그 일성 그거까지 집으면 그냥 족발 베이비인데 진짜? 개꿀 재밌겠다. 근데 메아리는 좀 별로네 수렵이. 굳이 메아리는 받을 게 없으니까 메아리는 번식이 재밌겠다. 번식을 간 다음에 수렵을 타는 거죠. 환락도 근데 쓸 수 있는데? 추가타 아니야 어차피 이거? 음미 조금 집는 것도 괜찮아 이거. 보존도 있어야 되고 지식 오히려 별로야. 궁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이 조합은. 아 추공 아니에요? 추공 버려 그러면. 환락 버려. 가보자.
음, 내가 예민했나?
아, 아케론 그립다 진짜 벌써. 아날로그 감성으로 가자고요. 황해 무법자처럼. 어? 이렇게 급하게 안 가니까 이런 것도 보이네. 빵. 일반 공격으로 가한 피해가 랜덤 인접 단일 목표에게 기존 피해 삼십 퍼센트. 그냥 번식 스택을 쌓긴 해야 돼. 어쨌든 지금. 어? Yes. 자멸자의 불씨에. 강화해서 이득 볼 거 없어 지금. 이게 나 차라리 내가 이 번이 나요 차라리. 가치를 봤을 때. 아 근데 삼성 먹을 게 있나? 몰라 몰라. 그렇지. 격파 횡계증 이게 필요해. 제왕궁 나이스. 공포 깎여도 상관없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나 어차피 격파 특수 효과만 있으면 되는데 어떻게 참아. 어? 나이스. 이거 진짜 괜찮아. 난제에서는 레코드판 가치 진짜 높아요. 그렇지. 일단 번식. 일단 번식해야지. 번식. 번식 다 먹겠는데? 아 치피 이건 또 필요 없어. 은하호인 yes! 이거 일단 일 번 집자. 일 번 집자. 자. 어? 어? 렌축 이성 두 개 버리는 거 할만해. 풍요 그냥 두 개 버리는 게 맞아 내가 볼 때. 버려 버려. 의미 없어 그게. 이 골든 쓰레기가 됐네. 어? 뻐꾸기 시계 광팬? 잠깐만. 이거는 잠깐만. 일단 뻐꾸기 시계 들고 있으면 들어가. 아 왜 번식을 안 했어? 다른 때는 뻐꾸기 시계 집으면은 씨 그냥 어 숨만 쉬어도 들숨 한번 날숨 한번 번식하더니 이악 물고 두 개밖에 없네 씨. 뻐꾸기 나 두 종류거든? 두 종류에 세 개? 다 줘야지. 아! 족발. 아, 꼭 마지막에 과학. 음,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 계속.
가보자고!
끝나지 않아.
자, 덤벼 날 만족시켜줘.
잠깐만, 족발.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잠깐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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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이미 풀 스택이야?
너희랑은 말로 안 되겠네.
지 준비해 단우야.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베이비.
보상이다!
거상이다! 오!
시간 다 됐어.
베이비!
공평하게 겨루자. 보상이다!
생명은 숨쉬는 데서 그치지 않지.
이거야! 이거라고! 아, 아, 이걸 하고 싶었다고 진짜.
덤벼보시지.
붐!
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사인우. 미쳤다 미쳤어. Not bad. 자, 이제 주작하러 가자. 이 층. 느낌이 좋아. 와우! 일로 간다 치면 이거 잠근 게 낫겠죠? 이것도 좋아. 착실히 세지고 있어. 나 근데 빨리 그거 찾아야 돼. 나 지금 공어를 찾아야 돼. 공어. 아, 이건 지금 아닌데. 아, 이거 순서가 달라. 순서가 지금. 이거에 두 배를 부여야 돼. 느, 아니 근데 지금 이거 아깝다 생각하지 마. 이거 맞아. 브라보!
기대해줘. 오늘 좀 시험해.
끊임없는 너.
장전!
우후, 이게 황야의 사나이지. 이거거든. 이걸 원했거든. 이거거든. 진짜 이씨.
자, 덤벼 날 만족시켜줘. 공평하게 겨루자.
봤어? 나 불돔이 있지도 않은데?
마음껏 써.
줄 서서 총 맞으러 온 거야. 보상이다! 사양을 덤벼보시지. 시간 다 됐어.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아, 근데 개재밌다 그냥.
배팅 준비.
보상이다!
삼십만! 포자딜도 좀 챙기자. 이렇게 되면. 이성을 버려야만! 진정한 돈은 이따가도 없는 거야. 하, 그게 황야의 무법자지. 아, 근데 뭔가 데미지가 뭔가 뭔가임.
조심!
난제다 보니까.
하기 똑바로를 덤벼보시지. 보상이다!
아, 잘은 나눠놨거든? 근데 환락이었으면 지금쯤 삼 층
마.
오이!
아니었을까? 격파는 사기치가 좀 애매한 느낌?
이 똑바로 공평하게 겨루자. 보상이다!
이거 환락트리 탔으면 어벤츄린도 혼자 솔플했을 것 같은데? 차라리 포자를 좀 늘릴까? 번식을 빨리 모으자. 쉴드랑 증가 좋아. 나이스.
개사기 쳐야 돼 진짜. 이 실크로드에서. 오케이. 번식 하나 주는 거 좋아. 어, 번식 또 줬어? 이건 좋아. 포자, 오히려 포자 쪽으로 봐도 되겠는데?
덤벼보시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격파하는 자에게 빛이 있거든? 추가 턴 먹고?
공평하게 겨루자.
다시 먹고?
하하, 보상이다. 하기 똑바로를 서. 시간 다 됐어.
이 느낌이거든요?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
와우! 내가 이걸 원했어.
맞춰.
이 그 혼자서 더블 탭을 해야 될 거 아니야. Double tap, triple tap 이거거든. 그치, 이렇게 격파해주는 맛이에요.
전부 얻거나.
상관없죠.
너희랑은 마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야, 괜찮은데? 더블 보스 정도는 그냥 혼자 정리해버리네.
보상이다.
격파했으니까 추가 턴.
공평하게 겨루자.
여기서 메아리 한번 더 쓸 수도 있었는데?
시간 다 됐어.
베이비. 개재밌는데? 어, 잠깐만. 아, 나 진짜 한번 도전해볼까? 나 진짜 먹긴 먹어야 돼, 공어를. 도전해야 돼, 도전! 어? 이성을 보내야만, 어? 가자! 밑줄야, 본절. 아, 나이스. 이것만 안 뜨면 돼요. 아, 여기로 떠, 떠도 돼, 떠도 돼. 오히려 좋아. 오케이, 일로 가면 돼, 그러면. 여기만 안 뜨면 돼요 하니까, 어? 그 말 듣고, 그럼 여기 돼야지 했는데 낚였죠? 응? 일로 가도 돼. 카우보이의 마지막 명예를 지켜야지. 카우보이가 여기서 돈 내고 나간다고요? 들어와, 베이비. 이런 족발.
자, 덤벼 날 만족시켜줘.
베이비.
덤벼보시지. 너희랑은 말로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공평하게 겨루자. 시간 다 됐어. 보상이다.
스텝을 맞춰. 와.
제 무덤을 파거나.
가자!
시간 다 됐어. 하기 똑바로를 잡아. 보상이다.
아니, 재밌긴 한데
공평하게 겨루자. 시간 다 됐어.
뭔가 뭔가인데? 포자 쌓이니까 뭐 딜이 좀 나오긴 하네요. 아, 잠, 아, 잘못 들었다.
저게 뭐 조금.
아, 나 아무 생각 없이 눌렀어. 근데? 잠기기 전에 죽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신에. 개빠른 격파긴 하거든?
보상이다.
격파한 신이야. 불덤이도 없는데.
검은 내 명을 따르라!
이게 문제야, 씨.
공평하게 겨루자.
아! 어디다 쏴!
아니 이 스킬을 변경해야 된다는 걸 계속 까먹네.
너희랑은 말로 안 돼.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아, 달 사냥했으면 이거는 괜찮았을 텐데 그게 너무 아쉽네. 이거 야 근데 진짜 이거 어벤츄 이거 미친놈이네 이거.
주사위는 부 잃거나
이걸 이길라 그러네. 양심이 없는데?
전부 얻거나.
생명은 숨.
거기 똑바로를 서봐.
베이비!
모두
안돼!
올인!
아니 베이비 나 필살기 쓰라고 했잖아 베이비.
내가 맞춰버렸네. 내가 쏠게.
검은 내 명을
아 나 진짜 아 커. 아 안돼 이거는 진짜 그냥 격파를 할 수 없었어 첫 턴에.
여전하네.
본질은 한결같.
어쩔 수 없었어. 첫 턴에 격파 못하면 의미가 없어서.
생명은 숨쉬는 것에
Five minutes later.
잘 가라 나부의 망령이여.
보상이다!
적을 저버리다니.
와씨 한 번 잘못 누르고 돌아와가지고 씨. 잠깐만 인생 역전 들어가자. 갖고 와 제발. 오! 오! 일단 축복 많이 들어오겠는데? 교차 다 됐고? 몰라 몰라. 아 막 엄청 좋은 거 아닌데 괜찮아. 단일 보스랑 싸워야 돼 무조건. 이거 진짜 로봇 쌍둥이나 이런 애들이랑 싸워야 돼. Yes! 와 진짜 그리즐리로 가자고. 아 근데 아 달사냥 있었으면 진짜 멋있겠는데 이거 진짜 한 판만 더 하고 싶네 진짜. 베이비.
끝나지 않아.
자, 덤벼 날 만족시켜줘. 덤벼보시지. 시간 다 됐어.
어 데미지 되게 좀 그런데 약간
보상이다!
스텝을 맞춰.
뭐지? 지금은 아닌 건가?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일단 다시 해보, 해봅시다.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공평하게 겨루자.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
어 얘가 아닌데? 괜찮아 똑같아.
덤벼보시지.
각자 위치로.
어서 총 맞으러 온 거야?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아 이게 안, 안 뚫리네.
그로부터 몇 분 후.
덤벼보시지.
각자 위치로.
아 근데 뭔가 좀 애매하다.
그로부터 몇 분이 조금 더 지난 후.
드라마틱한 딜을 좀 기대하는데 그것까지 안 나오네.
공평하게 겨루자. 보상이다! 덤벼보시지. 시간 다 됐어.
아 나 근데 솔직히 한, 한 대에 한 백오십만 정도씩 기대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네요.
버렸네. 한평생이 지난 후.
덤벼보시지.
어우 좀 가라 그래. 아 업적 못 깬 거냐고? 일반 공격 사십 번 쓰기 단일 전투.